쌍방 간의 믿음이 형성이 돼야 되고요. 쌍방 간의 진실이 있어야 됩니다. 평화통일이라고 하는 것은 북쪽에서는 흡수통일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런 말을 70년 동안 써오고 있습니다. 압박을 주고 고통을 주고 무너질 것이다. 70년 동안 살아왔습니다. 저 고통 속에서도 강대국들이 압박을 주고 유엔에서 제재를 줘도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론적인 평화통일, 이론적인 남북관계는 이제 정치적으로 해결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럼 뭐를 해야 됩니까? 남북 간의 믿음이 형성돼야 되고 진실이 형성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마침 할 때 니네가 이마침 해줄 수 있는 믿음의 단계가 첫 번째 출발입니다. 왜 남북관계에 대한 원칙과 기본이 강대국들에 의거해서 막혀야 되고 그 정책에 이바지해야 되고 왜 따라가야 됩니까? 우리가 현실적인 거를 하지를 못하고 시작을 못하고 행동하지 못하는 것 때문입니다. 김여정이가 발표 나온 게 항상 좋은 발표가 없었어요. 저 사람이 오늘 김여정이가 한 내용에 여러분들 뜻깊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떠들어봐라. 너네는 믿음이 없어. 진실이 없어. 첫 번째 이유가 뭐냐? 남한의 정치는 보수나 진보나 제갈 길로 가고 있어. 바뀔 때마다 우리는 외톨이야. 뭘 믿어야 되는데? 뭐 인도적 지원, 경제 지원 얼마나 했는데? 여러분, 우리 지금 AI 시대, 글로벌 시대에 와서는 말입니다. 이제 북한을 돌아다 봐야 됩니다. 현실을 봐야 됩니다. 주는 대로 받아먹고 주는 대로 고맙다고 할 그런 시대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보수 정권, 박정희 정권 때 미국이 베트남 전쟁 때 우리 맹호부대, 비둘기부대 갔지 않습니까? 젊은이들 죽었습니다. 내수경제 활성화를 그때부터 찾기 시작을 합니다. 호응을 해야죠. 믿음을 줘야죠. 정치적인 게 아니라 믿음을 주고 진실을 줘서 저 사람들이 나오게 만들어서 손을 잡고 총을 들고 싸우다가도 민족끼리는 뭐를 해야 됩니까? 김치 갖다 놓고 된장찌개 끓여서 같이 놀아먹을 수 있는 이런 진실을 주면요, 선 경제 통일이 이루어집니다.
선 경제통일 후 평화통일의 지향적인 방법을 모색을 해야 됩니다. 맨날 70년 동안 외쳤던 게 뭡니까? 매스컴서부터 정치권에서부터 학자들부터 평화통일, 평화통일. 이북이 우리보다 못 살아. 거지같이 살아. 우유도 보내줘야 되고 비료도 보내줘야 되고, 어? 이렇게 북한을 대해왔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현실적으로 지금 단동에다가 동북아 상품 무역관을 만들고 있습니다. 강력하고 엄청스러운 윤석열 정권 때 시작을 했습니다. 북남 상품 무역관 북남자 빼라. 그 동북아 상품 무역관으로 지금 8월달에 개장을 합니다. 저희 같은 민간단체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어떤 과정이겠습니까? 물질입니까? 북한하고 지금 경협에서 돈을 법니까? 15년 전에 남북 경협하고 지금의 북한 실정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레깅스를 입고 다니고 가슴이 파인 셔츠를 입고 다니고 많이 변했습니다. 김정일 위원장 사진을 갖다가 라운드 티의 앞에다가 인쇄를 해가지고 받고 다닙니다. 옛날 같으면 용납이 되는 거고 될 일입니까? 사형감이지. 이런 현실이 변해간다는 거를 이제 학자들이나 매스컴이나 진보 정권이나 보수 정권에서 인식을 하고 저 사람들을 다뤄나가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협동이고 믿음이에요. 간단하게 한 말씀만 드릴까요? 여기 북한 뭐 전문가님들 많으신데요. 옛날에 중국 물건이 북한에 들어갈 때 피발 지역이 어디입니까? 신의주입니다. 중국 물건이 신의주에 들어가서 남대문 시장처럼 신의주에서 이북에 퍼집니다. 피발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변했습니까? 장마당에 사업자 등록을 해줬어요. 세금은 30%입니다. 100원을 벌면 30원을 내야 됩니다. 중앙정부에다. 근데 어떤 권리를 줬습니까? 국제열차를 타고 물건을 사러 다닐 수 있는 권한을 줬어요. 단동에 가서 물건을 사고 북경에 가서 물건을 사서 국제열차에다 싣고 어딜 갑니까? 평양 쪽으로 올라갑니다. 평양이 피발 지역으로 변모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가 생깁니까? 택배가 생깁니다. 택배.
그 다음에 평양 시내 내에서 움직이던 택시들이, 외부를 못 나가던 택시들이 인공위성으로 그 위치하는 거를 달아가지고 평양 외곽을 나갑니다. 자, 이제 제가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도 단독으로 한 달에 4번, 5번씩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북한 주민 접촉 신고를 통일부에다 신청을 해서 받아서 가서 무역 일꾼들도 만나고 만납니다. 지금 북한을 끌어낼 수 있는 힘이 트럼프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입니다. 트럼프는 유엔을 가지고 장난을 치고 유엔에 대한 압박을 주고 있지만 대한민국은 우리 민족이고 우리 핏줄이고 우리 형제입니다. 여기에서 행할 수 있는 게 뭡니까? 믿음을 줘야 돼요. 5,500만 형님들이, 형님 누나들이 2,500만 우리보다 GDP가 낮은 형제지간을 믿음을 주고 끌고 나와야 됩니다. 70년 동안 이렇게만 했어요, 말로. 미국, 러시아, 중국. 저는 지금 현지를 다니면서 현실을 알고 조선 민주주의 인민 조선이 발전해 나가는 과정이 지금 어떤 단계가 있느냐. 레깅스를 입는 단계가 왔고 어린애들이 미키마우스 가방을 메고 다니고 대한민국 어린애들처럼 신발을 삐삐삐 하면 불이 나오는 신발을 신고 다니고 철판구이를 먹으러 다니고 대동강 맥주, 생맥주 집에 먹으러 다니고 햄버거를 먹고 콜라를 먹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재명 정부에 제가 바라고 있는 원칙적인 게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식으로 가자, 우리식으로. 믿음도 주고 행동도 하고 진실을 줘서 뜨거운 감정을 줄 때 뜨겁게 감정을 주고 눈물 흘릴 때 같이 흘려서 손을 잡고 같이 대화를 하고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단계를 만들 수 있는 게 지금 이재명 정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강력히 요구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우리 거를 해야 돼요. 유엔 제재요. 제재도 벗어난 거 많습니다. 구상무역 허가해야 됩니다. 정동영 장관. 문재인 정부 때도 못했어요. 구상무역 못하게 했습니다. 북한 주민 접촉 신고 허가 안 해줘서 문재인 정권 때에도 못 만났습니다. 이제 때가 왔어요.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북한 주민 접촉 신고 허가합니다. 초청장 나오면 방북도 허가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북한에 관심 있는 분들, 나이 드신 분들이 뭉쳐서 북한에 대한 시작을 믿음과 동기를 줘야 됩니다. 여기서는 끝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